어디 가지러?
탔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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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니야!
애기 탔어요. 모자 모자.
어, 제니, 엄마 제니 이거 타는 거 안 무섭대.
모자 모자.
그랬대?
타고 싶대.
다음 탈 사람.
아줌마 타야.
다음 서연이.
넌, 넌 안 된다 그랬지.
서연이 서연이 서연이. 예 애기야.
탔으니까. 넌 탔으니까 안 돼.
지우야, 이따가 나중에 아저씨가 한 번씩 더 타게 해준대.
한 번만 태우는 거야.
길로 와.
가만있어 봐.
여기 여기 쳐다봐.
서연아, 재밌을 것 같아.
꽉 붙잡어.
어, 타면 재민아, 아짜 맨날 타봐. 서연아, 너 겁나냐? 재미야?
제니 할 수 있지? 화이팅!
아니야 무서워.
제리야, 울지 마. 목사님 한번 손 놔봐요.
엄마 사진 찍어줄게.
제니야 고개 들어. 제니야 고개 들어.
목사님 한번 제리야, 만져!
아 멋있겠다.
허허.
뒤, 뒤 좀 더 가.
멋있다. 아까 죽을 뻔했어.
애기는 앞으로고.
쟤 겁 없는 거야.
여기 가만히 서 있어.
목사님 손 놔봐요.
제니야 고개 들어.
안 그러면 안 탄다고 막 난리 쳤을 텐데.
어, 된다.
제니 꼭 잡으면 돼 그거만.
제니야 고, 제니야 고개 들어.
제니 어이구.
와 멋지다. 모자가 커가지고 제니야 얼굴이 안 보여.
정현이 형!
한 번만 더 돌아.
정현이 형 어딨어?
근데
엄마 정현이 형 어딨어?
모자가 너무 커.
난데요.
뭐 <laughs> 아니 모자만 좀 벗기면 안 돼요?
정현이 형 어디 갔는지 알아요?
그네로 갔나?